준성님, 오늘 뭐 하러 오신 거죠?
네. 지원 요청이 있어서 잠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멘토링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따가 뵐게요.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준비 많이 하셨나요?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아, 그럼 <laughs> 말 방송
아, 그래요? 예상 질문 리스트를 받아서 그거에 대해서 준비해왔습니다.
네, 그다음에 올려주신 질문 먼저 본다고 하고 여기 이렇게 옆에 나옵니다. 하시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방향이나 혹은 제가 정말 올바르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확실히 하기 위해서 네. 일단 프로젝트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동아리 내에서 이제 간단하게 문제를 만들고 후배들하고 같이 뭔가 풀어나가는 그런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성장 가능성 때문에 된 것 같아요. 실력보다는 성장 가능성이었습니다. 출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매뉴얼의 기반으로 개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 언어에 대해서만 어느 정도 알고 제가 어느 정도 짤 수만 있다면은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reversing에 그냥 관심이 있고 가장 흥미로운 게 무엇이냐 생각을 했을 때 어렸을 때부터 게임을 많이 좋아했고 게임 때문에 IT를 준비했어서 그거에 대한 보안 프로그램 개발로
대학교 때 아, 취업하면 이럴 것 같아 라고 생각했던 것과 또 지금 실제로 근무하실 때 실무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제가 원하는 주제에 대해서 기준을 잡고 제가 원하는 부분까지만 보고 뭐 이런 게 가능한데 실제 실무에 들어가게 되면은 제가 원하지 않는 샘플 혹은 제가 원하지 않는 일에 대해서도 하는 건 당연하고
실무에서는 분석 내용을 정말 확실해야만 그 내용을 다시 고객에게 소개해드릴 수 있고.
일단 <laughs> 그거에 먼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게 도움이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영광이고요. 다음에도 이렇게 도움이 되는 날이 또 오면은 좋겠습니다. 삼평동연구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긴가요? 여긴가요?